많이 듣던 목소리였다. 사내의 소나기에서 벗어나려 발버둥치는 유진을 부르는 사람은 뜻밖에도 준상이었다. 시장 안에 있는 식당에서 저녁을 먹고 나오는 중인 것 같았다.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넌 뭐야? 손 좀 놓고 얘기하시죠. 네가 이 아가씨의 애인이라도 돼? 에?
사내는 준상을 향해 막무가내로 주먹을 휘둘렀다. 준상은 사내의 주먹을 빠르게 피했다. 그러자 사내는 이것 봐라 하며 계속해서 준상에게 주먹을 휘둘렀다. 이리저리 사내의 주먹을 피하던 준상은 더는 안 되겠는지 사내에게 달려들어 주먹을 한 대 날렸다. 사내는 보기 좋게 구석으로 나가 떨어졌다. 그리고 입가에 흐르는 피를 만져보고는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이런 씨발!
욕지거리를 내뱉고 난 사내는 사방을 두리번거리더니 무엇인가를 손에 집어들었다. 맥주병이었다. 그리고 준상을 치려 했다. 순간 유진은 사내에게 달려들어 젖먹던 힘까지 다해 사내의 팔을 물어뜯었다. 경찰서 안은 매우 소란스러웠다. 시끄럽게 싸우는 취객들과 여자들이 우는 소리, 조서를 꾸미는 낡은 타이프 소리로 온통 정신이 없었다. 경찰서 안의 구석자리에 유진과 준상이 앉아 있었다. 그 옆에는 준상과 주먹질을 한 사내가 경찰의 조사를 받고 있었다. 유진이 흘낏 준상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터진 입가에 피가 묻어 있었다. 유진은 손수건을 준상에게 어색하게 내밀며 입가를 가리켰다. 손수건을 받아든 준상은 엉뚱한 곳에 손수건을 갖다 댔다. 보다 못한 유진이 준상에게서 손수건을 빼앗아 핏자국을 닦아주려 하자 준상이 어색한 듯 유진의 손길을 피했다. 가만히 있어봐. 유진은 어색해하는 준상의 입가로 손수건을 가져가 핏자국을 닦아주었다. 너 싸움도 못하면서 왜 덤비고 그랬어? 좀 닦아봐. 유진에게 손수건을 다시 건네받은 준상은 아무 말 없이 얼굴에 묻은 핏자국을 닦았다. 아, 어떡하지? 큰일 났네. 엄마가 알면 가만 안 있을 텐데. 난 죽어도 엄마 못 부르니까 니네 부모님 오시라고 해. 어? 형사가 두 사람 앞에 의자를 들고 와서 털썩 앉았다.
아저씨, 저희가 잘못한 거 아니에요. 저 아저씨가 먼저 저희한테 시비 건 거라고요.
시끄러. 얼른 니네 아버지나 불러. 어서.
형사가 서류로 유진의 머리를 툭 때렸다. 유진은 머리를 만지며 희미한 미소를 지은 채 형사를 쳐다보았다. 아버지 안 계세요. 엄마는 장사하시느라 못 오실 텐데.
그럼 너는, 넌 연락했어?
형사가 준상을 다그쳤다. 대답이 없었다.
야, 이놈아. 시간 없어. 얼른 전화해서 나오시라고 해.
형사는 준상에게 전화기를 밀어주며 전화를 걸라고 말했다. 그러나 준상은 여전히 아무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
허허, 이 자식 봐라. 귓구멍이 막혔나. 한국말 몰라? 보호자, 보호자 부르라니까?
진술서를 준상에게 내밀며 형사가 다그쳤다.
아버지, 없어요.
아무런 감정이 섞이지 않은 건조한 목소리였다. 놀란 유진이 준상을 보았다. 그의 얼굴에 잠시 찬바람이 일었다. 별탈 없이 경찰서를 나온 두 사람은 거리를 걸었다. 미안해진 유진은 준상의 상처에 바를 약을 사야겠다고 생각했다. 가자. 약이라도 발라야지.
됐어.
거울이나 보고 그런 소리 해. 어? 약국 있다. 잠깐만 있어. 약 사가지고 올게. 유진은 뛰어서 약국으로 들어갔다. 그런 유진의 모습을 바라보던 준상은 혼자서 천천히 걸음을 떼었다. 잠시 후 약국 문을 열고 나온 유진이 헐레벌떡 달려와 준상의 어깨를 툭 치며 말했다. 약도 바르지 않고 어디 가. 따라와. 유진은 근처에 있는 공원 벤치에 앉아 준상의 얼굴에 연고를 발라주고 반창고를 붙여주었다. 흉지지 않아야 할 텐데. 유진이 걱정스레 말했다. 준상은 여전히 어색해했다.
됐어. 넌 괜찮아?
음, 목에 파스 붙였잖아. 두 사람은 한동안 말이 없었다. 침묵을 먼저 깬 것은 유진이었다. 너도 아버지가 안 계시는 줄 몰랐어. 우리 아버진 병으로 돌아가셨는데 너희 아버진? 다시 두 사람은 말을 아끼고 있었다.
김상혁.
이번엔 두 사람이 동시에 침묵을 깼다.
너 김상혁 좋아하냐?
준상이 먼저 물었다. 나도 그 얘기 하려고 했어. 나하고 상혁이는 아무 사이도 아니라고. 우린 친구야. 아버지들도 친구였고.
상혁이 아버지하고 너희 아버지?
고등학교 때부터 두 분 다 우리 학교 선배야.
그래?
준상은 유진의 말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뜻밖의 말이었던 것이다. 그러나 곧 감정을 정리한 준상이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만 가야겠다. 늦었어. 두 사람은 일어나서 걷기 시작했다. 이때 호기심이 발동한 유진이 준상을 힐끔거리며 보다 느닷없는 질문을 했다. 너 솔직히 말해. 서울에서 사고치고 전학 온 거지? 준상은 대답 대신 소리 없는 웃음을 지었다. 아니야? 그게 아니면 왜 왔어? 누구 찾으러. 전혀 예상치 못한 대답이었다. 누구? 그런 말할 정도로 친한 사이 아니잖아. 유진은 민망했다. 그래, 그렇겠지. 아무튼 강준상 오늘 일 고맙다는 말 안 해도 돼. 너 아니었어도 그랬을 거야. 뭐? 먼저 간다. 잘 가. 준상이 앞서 걸어갔다. 유진은 기가 막혔다. 아무리 자기를 구해주었다 하지만 무슨 저런 애가 있나 싶은 생각이 들었다. 그래도 유진은 준상을 불러 세우고는 한마디 했다. 야, 강준상. 약이나 똑바로 발라. 하루 세 번씩 잊어버리지 말고 꼭. 유진은 약을 준상에게 던져주고는 휙 돌아서 자기 집으로 향했다. 손에 들린 약봉투를 바라보던 준상은 멀어지는 유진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살며시 웃음을 머금었다. 많은 학생들이 우르르 학교로 들어섰다. 그 중에는 준상과 유진도 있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얼굴에 생긴 흔적들을 마주보며 웃지 않을 수 없었다. 유진아, 어제 어디 갔었어? 교실에 들어서서 자리에 앉으려는 유진에게 상혁이 다가섰다. 어? 물리숙제 때문에 계속 전화했는데 희진이가 받더라. 어, 어. 잠깐 엄마 심부름 나갔을 때 했나 봐. 그래? 그런데 너 목은 왜 그래? 다쳤니? 유진의 목에 붙여진 파스를 보고 상혁이 놀라 물었다. 어, 오래간만에 운동을 좀 하려다가 그만. 유진은 곁눈질로 준상을 바라보았다. 어? 강준상, 너 얼굴이 왜 그래? 어디서 넘어졌어? 많이 다친 거 아니야? 채린이 준상에게 다가갔다. 상혁도 엉겹결에 고개를 돌려 준상을 바라보았다. 그의 얼굴에도 반창고가 붙어 있었다. 준상은 놀라서 자신의 얼굴을 바라보는 상혁의 눈길을 피하지 않았다. 유진이 넌 또 왜 그래? 이상한데? 니들 어제 무슨 일 있었던 거 아니야?
채린이 유진을 바라보며 의심스런 눈초리로 물었다. 두 사람을 바라보는 상혁의 눈빛도 예사롭지 않았다. 그 사이를 비집고 준상과 유진의 시선이 마주쳤고 두 사람은 자신들만의 비밀이라는 듯 희미한 미소를 지어 보였다.
오른손 따로 왼손 따로 하면 되는데 왜 같이 하면 안 되지?
쉬는 시간 진숙이 책상 위에 종이 피아노를 펼쳐놓고 피아노 연습을 하며 중얼거렸다.
안 되지. 이미 점수는 결정 났거든.
용국이 진숙을 보며 불쌍하다는 듯 점을 보는 시늉을 했다.
보여? 보이니? 또 오 점은 아니겠지.
진숙이 용국에게 물었다.
진숙아, 그냥 피아노가 네 인생의 오 점이라고 생각해라. 그래야 마음이 편할 것 같다. 뭐?
유진은 화가 나 있는 진숙을 보고 웃다가 구석에 있는 준상을 바라보고는 그에게 다가갔다. 강준상, 나 좀 따라올래? 유진이 준상을 데리고 간 곳은 피아노가 있는 음악실이었다. 두 사람은 나란히 피아노 앞에 앉았다. 자, 이렇게 손을 얹어봐. 손을 계란을 쥔 듯 오므려야 해. 손목은 세우고. 유진이 준상의 손을 피아노 위에 얹어주며 말했다. 지금 뭐 하는 거야? 보면 몰라? 피아노 가르쳐주고 있잖아. 준상은 물끄러미 유진을 바라보았다. 저번에 네가 나 도와줬잖아. 그래서? 빚 갚는 거다. 내가 또 빚지고는 못 사는 성격이거든. 유진의 말에 준상은 소리내어 웃었다. 유진은 개의치 않았다. 음악 선생님이 말로는 빵점을 준다고 했지만 노력한 성의만 보이면 괜찮게 주실 거야. 유진은 열심히 피아노를 쳤다. 준상의 눈에는 그녀의 모습이 그렇게 귀여울 수가 없었다. 유진은 언제나 밝고 맑았다. 자신과는 다른 아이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바로 그 점이 준상의 마음에 들었다. 열심히 건반을 두드리는 유진의 모습을 가만히 바라보고 있던 준상은 이런 것이 어쩌면 첫 느낌, 첫사랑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유진이 계속해서 피아노를 치다가 어느 한 곳에 이르자 같은 부분을 반복해서 치며 다음 부분을 생각하는 듯했다. 그러고는 이내 혀를 내밀며 까먹었다는 시늉을 했다.
그러자 오른손을 내민 준상이 막혔던 부분에 멜로디를 치는 것이었다. 그것도 아주 능숙하고 부드럽게. 유진의 눈이 동그래졌다.
야, 너 피아노 못 친다고 했잖아. 못 친다는 말은 안 했어.
기가 막혀하는 유진을 외면한 채 준상은 계속해서 다른 곡을 연주하기 시작했다. 맑고 아름다운 선율이었다. 들으면 들을수록 아름다운 선율이었기에 유진은 자신도 모르게 그 곡에 점점 빠져들었다.
너 진짜 잘 치는구나. 근데 그 곡 이름이 뭐니?
유진은 감탄하여 입을 다물지 못한 채 곡의 이름을 물었다. 준상은 자리에서 일어나 창가로 갔다.
처음. 처음이야. 그렇구나. 처음이구나.
유진이 기억나는 몇 마디의 멜로디를 쳐보며 중얼거렸다. 그때 준상의 눈에 상혁의 모습이 들어왔다. 진숙에게 유진을 못 봤냐고 묻는 듯했다. 이를 본 준상의 눈빛이 묘한 적의를 드러내고 있는 것을 유진은 보지 못했다.
정유진, 너 다른 걸로 빚 갚지 않을래?
다른 걸로. 유진은 준상의 요구에 어리둥절했다. 준상은 유진을 데리고 밖으로 나갔다. 상혁이 유진을 보고 가까이 다가오려 했지만 준상의 싸늘한 눈빛에 눌려 그 자리에 멈춰서고 말았다. 사라지는 두 사람의 뒷모습을 바라보던 상혁은 이상한 느낌에 사로잡히고 말았다. 불안했다. 뭔가가 서서히 자신에게 다가와 자신을 불행의 나락으로 떨어뜨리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다. 학교를 나온 두 사람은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다. 어디를 가는지 궁금한 유진이 준상을 바라보지만 준상은 아무 대답도 해주지 않았다. 버스가 도착했다. 두 사람은 뒷자리에 나란히 앉았다. 약간 어색했는지 유진이 앞 의자에 시선을 고정시킨 채 말이 없었다. 그렇게 말이 없는 두 사람을 태운 버스는 어디론가 가고 있었다. 한참을 말없이 앉아있던 유진이 자신의 목에 붙였던 파스를 떼어 앞 의자에 너덜거리는 의자 커버에 붙였다. 의아하게 지켜보던 준상도 얼굴에 붙였던 작은 반창고를 떼어 유진이 붙여놓은 파스 옆에 나란히 갖다 붙였다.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두 사람은 웃음을 터뜨렸다. 유진은 창문을 열었다. 차가운 바람은 상큼한 느낌을 전해주었고 유진의 긴 머리칼이 부는 바람에 나부꼈다. 그 머리칼이 준상의 어깨로 얼굴로 날렸다.
유진의 머릿결을 피부로 느끼며 준상은 야릇한 느낌에 빠져들었다. 아득한 그리움이 묻어있는 여인의 향기가 느껴졌던 것이다. 자신도 모르게 온기 있는 사람의 향기, 아니 유진의 향기를 느끼고 있었던 것이다. 잠시 아득해진 정신을 가다듬자 유진이 창문을 닫고 있었다. 어느새 그 향기는 준상의 마음 깊이 스며들어 커다란 시냇물이 되고 강물이 되어 흐르고 있었다. 버스에서 내려 배를 타고 두 사람이 도착한 곳은 노을이 지고 있는 춘천 호수였다. 두 사람은 말없이 호수 공원가를 걸었다.
옛날에 어떤 사람이 그림자 나라에 간 이야기 아니?
먼저 말문을 연 것은 준상이었다. 아니?
그런데 아무도 그 사람에게 말을 걸지 않았대.
그래서?
그래서 외로웠대. 그게 끝이야.
준상의 말이 끝나자 그를 바라보던 유진이 소리내어 웃었다.
왜?
그냥 재밌어서.
뭐가?
나 처음에 너 무지 이상하다고 생각했었다. 잘 웃지도 않고 맨날 혼자 다니고 사회에 불만이 많은 애인 줄 알았어.
뭐?
준상은 유진의 말에 기가 막힌다는 듯이 큰 소리로 웃었다. 이제 더는 할 말이 없어진 듯 두 사람은 또다시 침묵을 지키며 걷고 있었다. 그렇게 걷던 유진이 길섭에 베어져 길게 누워있는 마른 나무 위로 폴짝 뛰어오르며 말했다. 내가 볼 때 너한텐 친구가 필요해. 애들하고 친하게 지내서 나쁠 건 없잖아.
그런 거 필요 없어.
내가 친구 만드는 방법 알려줄까? 비틀거리며 두 팔로 겨우 중심을 잡은 유진은 준상의 말에는 아랑곳하지 않고 자기 하고 싶은 말을 계속했다. 무지 쉬워. 한 발자국만 다가서면 되는 거야. 그렇다고 한 사람만 다가서면 안 되고 이렇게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차곡차곡 쌓여야 친구가 되는 거지. 할 말이 없어진 준상은 빙그레 웃으며 한 걸음 한 걸음 조심스럽게 발걸음을 옮기던 유진이 다시 중심을 잃고 비틀거리다가 간신히 중심을 잡고 섰다.
잡아.
준상이 손을 내밀었다. 그러나 유진은 망설이는 눈빛으로 준상을 바라보고만 있었다.
한 발자국씩 다가서는 거라며.
준상이 웃으면서 자신을 바라보자 유진은 쑥스러운 듯 그의 손을 살며시 잡았다. 그의 손에서 느껴지는 따뜻한 온기가 가슴까지 전해지는 듯했다. 두 사람은 시간 가는 줄도 모를 정도로 행복한 오후를 보냈다. 오렌지빛 석양을 받으며 자전거를 타고 호숫가를 달리는 두 사람. 그 모습은 젊은 날의 모든 아름다움, 한 번 가면 다시는 볼 수 없는 그런 아름다움을 간직하고 있었다. 호숫가의 자연과 너무도 잘 어울리는 두 사람. 그 둘은 말 그대로 한 폭의 그림이었다. 어느덧 노을이 어둠 속으로 쓰러지고 있었다. 넌 꿈이 뭐야? 호숫가를 거닐던 유진이 물었다. 잠시 생각하던 준상이 유진에게 시선을 던졌다.
나도 잠이나 잘까? 너처럼 꿈 좀 꾸게.
피식 웃던 유진이 진지한 얼굴로 물었다. 근데 찾으려던 사람은 찾았니?
음.
누군데? 준상이 쓸쓸한 표정으로 대답했다.
아버지.
돌아가신 거 아니었어? 유진이 놀라서 준상을 바라보았다. 그의 얼굴을 바라보던 유진은 짐작이 간다는 듯 나지막하게 물었다. 만나보니까 어때?
모르겠어. 처음엔 그냥 아무런 감정도 없었어. 어떤 사람인지, 내가 그 사람의 뭘 닮았는지 그냥 궁금했을 뿐인데.
그런데?
글쎄, 날 전혀 기억 못하는 것처럼 보이니까 기억해 줬더라면 좋았을 텐데.
준상은 끝내 말을 잇지 못했다. 유진은 마음이 아팠다.
역시 난 그 사람이 미운 건가?
준상이 작은 돌멩이를 던져 물 수제비를 뜨며 한숨 섞인 푸념을 했다. 준상아, 이런 말이 위로가 될지 어떨진 모르겠지만 어쨌든 아무리 미워도 아버지가 있다는 건 좋은 거야. 살아 계시다면. 호수를 바라보는 유진의 얼굴엔 슬픔이 배어 있었다. 유진의 슬픈 얼굴을 본 준상이 좀 미안한 마음이 되어 얼핏 고개를 숙였다. 그때였다. 멀리 선착장에서 출발을 알리는 백고동 소리가 뿌우하고 들려왔다. 마지막 배일 거라는 생각이 든 두 사람은 배를 타기 위해 이리저리 굽은 길을 정신없이 뛰기 시작했다.